이거 뭐야? 잠깐만, 이게 약초 같은 거였던 것 같은데? 돈에 집착함. 약초가 없네? 없는 건 건들지 않습니다. 괜히 나대다가 뒤지지 말고. 이 게임의 큰 교훈이지. 성수. 성수 맞나? 성수가 없네 근데. 에이!
유, 언, 묵, 행. 유학자의 말을 하면서 묵가의 행동을 한다는 뜻으로 말과 행동이 다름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. 착한 트수 여러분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사람이 되도록 합시다.
첫 번째 게임을 켰으면 첫 번째 보스는 잡아봐야지. 아, 뭐야 이 두 마리는. 이거 완전 딱 작업하라고 대놓고 이렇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맨날 이런 찐따들 놀리면서 작업하는 거 아니야. 내 말 틀려 맞아. 이런 애 나오니까 막 둘이서 막 스트레스 막 비비고 막 평생 그러고 있는 거야. 나머지 스트레스 풀어주면 되지 또 이렇게. <laughs> 지겹게. 여기서 며칠이고 그냥 안 돼! 이러지 마. 죽여줘. 안 죽여 새끼들아.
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.
내가 실수한 만큼 어쩔 수 없이 이번에는 어쩔 수 없다. 내가 <laughs> 횃불 안 들고 와가지고 <laughs> 어쩔 수 없어. 실수를 했기 때문에.